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대전으로 갈 차량이에요. 크루즈고요. 일 점 팔 LTZ 모델입니다. 어, 우리 고객님이랑 심사숙고해서 고른 차량이고요. 네, 심사숙고해서 고른 차량이고, 어, 차 상태는 정말 좋아요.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어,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던 외관, 옵션, 모든 사항을 다 압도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신차값의 반도 안 돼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는데요. 십사 년 십칠월식이에요. 네, 가격은 정말 좋고요. 옵션도 완전 풀입니다. 어, 고객님이 너무 좋아하셨던 차, 그리고 저를 또 이 고객님을 소개해주신 또 고객님 계세요. 제 기존 고객님의 소개로 오셨어요. 저 몰랐는데 그날 당일날 같이 오셔서 알았어요. 네, 너무너무 이 영상을 빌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맨날 매번 저 때문에 소개라는 용기를 내주시고 이렇게, 예, 먼 길을 야간 근무 주시고 한숨도 못 주무시고 같이 와주신 제 고객님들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예, 영광입니다. 어, 자, 영상 자세한 건 제가 한번 촬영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쉐보레 크루즈 차량이고요. 이 차량으로 골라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전 원래는 예산을 조금 더 한 백 정도 줄여서 이전 모델을 구하려고 했었는데 십삼 년 사월부터 젠 투 미션이라고 미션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전 모델 미션 같은 경우는 너무나 약해서 정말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네, 문제가 많이 개선됐고요. 젠 투, 뭐 젠 쓰리, 젠 포 이런 식으로 계속 개선이 되고 있지만 네, 이 미션만 해도 이전 모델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증기간도 아직 남아있고요. 다 내년 칠월까지 남아있어요. 주행거리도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옵션도 썬루프, 그 다음에 마이링크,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뭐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LTZ 플러스 프로입니다. 어, 근데도 불구하고 신차값의 반값도 안 돼요. 예, 너무너무, 예, 차량 상태는 너무 좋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외관 컨디션. 자, 스타일 팩이 들어가 있어서 휠하고 앞에 범퍼가 되게 이뻐요. 뒤에 디퓨저도 틀리고요. 자, 외관 정말 깨끗하죠. 네, 그리고 지금 휠도 기스 하나 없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laughs> 어이구. 타이어도 뭐 새 옷 같아요. 아직까지 많이 남았고요. 브레이크 라인도 앞뒤, 앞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 뒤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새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전면까지 루마로 풀 필름 다 되어 있고요. 너무나 깔끔합니다. 그리고 루프 스크린까지 돼 있어서 되게 스포티해 보이죠, 차가. 그래서 순정인데 가장 이쁜 모델인 것 같아요. 네, 이 모델로서는 스타일팩 딱 들어간 이 모델이 제일 이쁜 것 같고요. 실내도 되게 이쁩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뒷좌석은 네, 정말 깨끗하고요. 등판도 깨끗하고 시트도 뭐 전혀 눌리거나 상처난 곳도 없고요. 너무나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좌석도 마찬가지예요. 자, 너무 깨끗하죠? 보통 쉐보레 크루즈 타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쪽이 거의 결함처럼 많이 까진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해요. 하나 뭐 깨진 곳 하나 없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카본 시트지로 덧대서 기스도 더 이상 안 나게끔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하고, 여기도 다 바꾼 스탠드 scuff로 다 바꾼, 예, 아주 깔끔하신 분이고요. 이 매트 같은 경우도 순정인 것 같은데 진짜 깨끗해요. 네. 자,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요. 네, 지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마이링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 키, 네, 보이시죠? 그리고 핸들, 리모컨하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미러 다 들어가 있고, 너무너무 실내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크루즈 하시는 분들 많은데 멋있죠? <laughs> 내비도 아틀란 쓰리디 넣어놓으셔가지고 아주 활용을 잘 할 수 있어요. 옛날 내비 투디 거 들어가 있는 거는 거의 사용을 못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도 우리 고객님 바라셨던 거 아닌데 이렇게 썬루프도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이 정말 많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매뉴얼도 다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내비 보증서, 업데이트 보증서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 네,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그리고 키도, 아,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도 깨끗하죠? 네, 너무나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마이링크도 여기 이런 테이핑도 제거 안 했어요. 신차 출고 때 테이핑도 제거 안 할 만큼 정말 깔끔하고요. 실내 냄새도 비흡연차라 냄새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감도 너무 좋고요. 지금 idling 시에도 지금 시동을 걸려 있는데도 정말 정말 떨림 하나 없어요. 우리 고객님이 매우 매우 좋아하실 겁니다. 이쁘게 잘 타시고요. 이 차를 처음에 보시고 아 바로 그냥 다른 차와 바로 비교해드렸어요. 이보다 더 비싼 차도 보-, 보여드렸고, 근데 어, 이 차 역시나 이 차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제일 최고예요. 이 메탈 같은 경우도 보면 기스 하나 없어요. 정말 깨끗하죠. 네, 어떻게 차를 이렇게 깔끔하게 잘 타셨는지 이전 차주분한테 참 감사하네요. 네, 덕분에 제 고객님이 좋은 차를 탈 수 있게 됐어요. 자, 이제 영상 촬영을 다 마칠 거고요. 차량 점검 제가 더 고객님이랑 같이 카톡으로 대화하면서 사진 보내드리면서 했는데, 아예 그 오일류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다 교환했어요. 향균 필터도 활성탄 보쉬 거로 다 껴놓으셨고, 이전 차주분이 차에 돈을 안 아끼셨더라고요. 브레이크 라이닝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관리해 있어서 오, 제가 뭐 할 게 없었어요. 진짜로. 이 차는 정말 할 게 없었어요. 네.
점검하면서도 계속 느꼈지만 아, 차 잘 골랐다, 아, 너무 뿌듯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네요. 이제 대전으로 네, 떠날 차인데 가서 잘 달려주길 바라고, 어, 이 고객님, 네, 새로운 고객님을 소개시켜주신, 야간 근무도 어, 야간 근무 끝내시고 잠도 못 주무시고 같이 와주신 아, 정말 너무 감사한 고객님, 이 영상을 빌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새로운 고객님도 네, 제 고객이 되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두 분이 저의, 저한테 구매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만큼 네, 항상 부끄럽지 않은 사람, 저한테 구매했다는 걸 네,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늘 있겠습니다. 어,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십시오.